이번 차시에서는 종합실황감시, 레이더 영상을 사용한 강수현황 파악, 위성 영상에서 구름과 상층대기 흐름 파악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이번 학습을 통해 종합실황감시를 사용하여 우리나라 기상 상황을 파악할 수 있고, 레이더 영상을 사용하여 강수를 파악하고 특징을 분석할 수 있으며, 위성 영상을 분석하여 우리나라 주변의 구름과 대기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예보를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선정한 사례는 2022년 8월 8일 사례예요. 그날 아침으로 돌아가 예보를 생산해 볼 건데요. 자, 지금 우리는 22년 8월 8일 오전 9시에 근무하고 있는 예보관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처음에 무엇부터 해야 할지 정말 막막하네요.
앞서 근무한 예보관이 어떻게 예보를 냈는지 살펴보는 게 먼저 아닐까요?
물론 나보다 앞서서 근무한 예보관의 예보가 있을 테지만 여기서는 그런 정보 없이 예보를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현재 어떤 날씨가 나타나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보의 시작은 관측 자료로부터 현재의 기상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의 기상 상황은 어떻게 알 수 있죠?
기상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기상 관측 자료를 살펴봐야겠죠. 관측 자료를 한 곳에 모아놓아 접근이 쉽도록 하는 메뉴가 선진예보 시스템 내 종합실황감시 페이지예요. 이 페이지는 종합기상정보 시스템 안에서 오른쪽 퀵 메뉴로 제공되고 있어 언제 어디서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답니다. 또 외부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클라우드 방재 시스템에서도 실황감시 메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시스템 내에서 우리는 방대한 기상 관측 자료를 확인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주요 날씨 이슈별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선택해서 빠르게 조회할 수 있답니다. 자, 오늘의 기상 관측 자료예요. 어떤 점이 눈에 띄나요?
가장 먼저 중부지방의 호우특보와 충청 이남의 남부지방에 걸쳐 있는 폭염특보가 들어옵니다.
또 서울과 지금 경기 북부에 현재 비가 내리고 있고 경기만 북쪽으로는 낙뢰가 치고 있어요.
네, 아주 잘 봤어요. 종합실황감시를 통해 우리나라의 다양한 현재 기상 상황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지요. 제 눈에 보이는 것을 좀 덧붙여 말씀드리면 중부지방의 이슬점 온도가 25도 이상으로 매우 높군요. 이 지역으로 내리고 있는 강수가 꽤 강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남부지방의 폭염도 예보관의 예보에서 매우 중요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중부지방 강수에 초점을 맞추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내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여러 가지가 궁금할 거예요. 얼마나 왔는지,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동해서 왔는지, 또 이 비가 어디로부터 어떤 속도로 그 지역에 도달해서 얼마만큼의 비를 뿌렸는지 알아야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떤 관측 자료를 보면 이런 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현재 비가 내리고 있다면 저는 레이더 관측 자료를 먼저 살펴볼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현재 내리는 강수에 특화되어 있는 자료에는 레이더 자료만한 게 없죠. 그럼 레이더 관측 자료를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레이더는 정지화면 분석도 중요하지만 과거 영상에서부터 현재까지 연속적으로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레이더 영상을 8일 새벽 3시부터 6시간 동안 동영상으로 돌려보면 이번 강수에 대해 여러 가지 특징을 알 수 있어요. 자, 어떤 점들이 보이나요?
3시 황해도 북부에 위치한 강수대가 6시간 후 수도권 북부까지 내려와 있어요.
또 강수대가 동서로 길게 늘어선 형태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강수 특징들을 잘 분석했어요. 덧붙이면 산둥반도와 발해만 부근에서 대류운이 발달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 발달한 대류운은 동진해서 우리나라로 유입되고 있는 모습도 알 수 있습니다. 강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종간적인 대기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할 텐데요. 자, 그러면 이때 활용할 수 있는 자료로 위성 자료가 있습니다.
위성 산출물들이 정말 다양하던데 어느 영상부터 봐야 될까요?
국가기상위성센터에서는 정말 다양한 산출물을 생산하고 있답니다. 물론 전문 예보관이 되려면 각 영상이 갖고 있는 특징을 이해하고 분석을 확대해 나가야 할 거예요. 하지만 이번 초급 과정에서는 입문자를 위한 기본 영상으로 RGB 합성 영상과 수증기 영상을 소개할게요. 자, 그러면 이 영상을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번 사례 날짜가 여름이죠. 이 영상은 우리나라의 여름철 대표적 기압계가 아주 잘 나타나 있네요.
1번은 Z 북쪽 지역을 보여주고 있고, 2번은 여름철의 대표적인 티벳 고기압의 상층 흐름, 3번은 성숙 단계 저기압의 무덤으로 불리는 알류산 열도 지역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4번은 북태평양 고기압 내에서의 맑은 하늘을, 5번 지역에서는 열대 지역에서의 스콜이 발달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세부적인 위성 영상 해석을 위해서 별도의 공부가 필요할 수는 있는데, 지금 이 사례의 전체적인 기압 패턴은 전형적인 우리나라 여름철 호우 패턴과 매우 유사한 걸 알 수 있어요.
아니, 위성 영상 하나로 호우 패턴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훌륭한 예보관은 예보 대상이 되는 지역에 대한 계절적, 기후적인 특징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혹시 북태평양 고기압이나 오호츠크 고기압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걸까요?
맞아요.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많이 들어봤죠? 우리나라 여름철 대표적인 기압 배치에 대한 설명은 2부에서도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 1부를 마치고 순차 학습을 하셔도 좋고, 지금 잠시 멈추고 2부의 해당 파트를 학습하고 다시 돌아와도 좋아요. 자, 이렇게 현재의 기상 상황을 파악해 봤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무엇을 중심으로 분석해야 할지 결정해야 돼요. 예보의 주안점이라고도 하죠. 그럼 오늘 예보의 주안점은 뭘까요?
수평으로 걸쳐져 있는 저 강수대가 남쪽으로 내려갈지 북쪽으로 올라갈지 그 자리에 정체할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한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강구는 더 다른 생각 있나요?
저는 저 강수대가 위치한 곳에서 어느 지역에 강수가 집중될지 또 언제 그칠지 그런 부분이 궁금해요.
네, 아주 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이 궁금한 그 부분이 바로 예보의 주안점이 되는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에 걸쳐져 있는 저 강수대는 정체전선과 연관되어 있죠. 정체전선 들어봤죠? 여름철 서로 다른 기단 사이에서 전선이 발달하는데 기단 사이 세력 다툼의 격전지가 우리나라가 되어 강수구역이 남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거나 또는 제 자리에 머물면서 많은 비를 내리죠. 바로 이 정체전선의 움직임과 발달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이번 예보의 주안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러면 두 세력이 줄다리기 하더라 강수구역이 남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그렇죠. 두 기단의 세력의 정도에 따라 강수구역이 달라져요. 자, 이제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 앞으로 이틀 동안 이 정체전선이 그리고 그 정체전선이 만들어내는 강수대가 어떻게 변해 나갈지에 대해 궁금함을 안고 분석을 본격적으로 해봅시다.
그렇다고 정체전선에만 온 정신이 다 팔려 있으면 안 돼요. 다른 특이할 만한 기상 상황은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보의 첫 시작이 이루어졌는데 어떻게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보의 첫 시작으로 관측 자료를 모아놓은 종합 실황감시 페이지를 통해 현재 기상 상황을 살펴봤고, 나아가 레이더, 위성 영상 등을 참고해 강수 및 전체적인 대기의 흐름을 파악하는 게 첫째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분석해야 할 예보 주안점을 이끌어내는 것이 예보의 첫 과정이었죠. 자, 그렇다면 예보를 위한 다음 과정은 무엇일까요?
비가 내리는 강수 메커니즘을 분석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잘 지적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강수 메커니즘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수고 많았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